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에스키는 그냥 제 닉네임이고 크왈 지지 그거 리플레이 나오는 곳 아니에요? 리플레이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제가 알기로는 그 리플레이 나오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 맞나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그 리플레이 나오는 곳 아니에요? 자, 심리적으로 저그가 발키리 당했기 때문에 이제 조금 신경 쓴단 말이죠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운영 갈지 쇼부 칠지. 이럴 때 6배럭 한번 쳐줘야 돼요. 진짜요? 다 볼 수 있어요? 확실히 세상이 많이 좋아졌다. 옛날에 막 그 Y고수에 막 이영호 대 김구현님 해가지고 막 투혼 그 혹시 기억나시는 분 계신가? 2011년도인가 12년도에 Y고수의 김구현님 대 이영호 투혼 11시 대 5시 이렇게 나왔었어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리플레이가. 그거 다운받고 이제 그 이후로 투팩, 엠베, 트리플이 유행이었죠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그 리플 하나 얻는 것도 너무 힘들었는데 영호 형님과 구현 형님 하는 것도. 2009년도였나요? 아, 그랬나? 2009년도였나? 와, 2009년도였어요 그게? 와, 알고 계시네요 그래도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역시 스타팬들이 두터워 보면. 역시 아시는 분들은 다 아는군요. ladder 2600도 한 번에 잡아버리는 이 600억스 한번 갈게요. 대각선 아니겠지? 느낌이 좀 쎄한데? 대각선 아니겠지? 아, 여기다. 가자. 실수하지 말자, 영진아. 실수하지 말자. 어? 가스 취소 뭐야? 봤나? 아, 좀 아쉬운데? 400? 배럭사 보였나 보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보이나 보다. 이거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침착하게. 드론 좀 빨리 나왔거든요, 생각보다.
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.
침착하게. 뭐, 드론 어디 갔어? 막 그냥 물량으로 막겠다는 건가? 뭐, 드론 어디 갔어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드론 돌리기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전투 준비 완료.
그렇지! 드론 돌리기 이 판단이 맞나? 아, 모르겠는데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이씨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잠깐만. 여기까지만 만족하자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끝났는데? 끝났는데? <laughs> 이것이 6배럭이다. 그렇지. 우이. 이게 6배럭이지. 오, 점수 나이스.